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나오네요. 어, 깜짝이야! 아니, 갑자기 튀어나오는 게 어딨어. 아. 자, 두 번째는 스크리치입니다. 아, 약간 이번에는 이런 식으로 영상을 만드셨구나.
아하!
뭐야? C. 오, 딱 근데 잠시 타임. 님들, 식 다시 한번 봐보세요. 이거 옆에 그림 보이시죠? 이거 그림이 훨씬 무서운데? 야, 그리고 잠시만. 내가 잘못 본 건가? 이 어린아이 얼굴이 없는데요? 뭔가 몸이랑 얼굴이 꺾인 느낌 아니야? 몸통은 여기 있고 얼굴이 뭔가 반대로 되어 있는 느낌이야. 이런 식으로. 아닌가? 그쵸, 님들? 나만 그렇게 느낀 거 아니지? 이거 식보다 옆에 있는 그림하고 어린아이가 더 소름 돋네요, 약간. 자, 이번에는 듀프입니다. 우리 꼬마아이가 굉장히 무서워하네요. 오, 근데 이건 아이가 아니더라도 다 무서울 것 같은데? 내 앞에 저런 괴물들이 나타난다? 난 바로 바지에 그냥